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거의 게임의 존망이 달린 거 아니야? 아니 뭐 한국 서버가 테스트 서버야? 이 정도면 소비자 기만 아닙니까? 제 생각을 우선 좀 전해드리자면, 아니요, 자사가 어려워지고 뭐 그런 건 아니에요. 뭐 올라갈수록 몹이 솔직히 너무 아파지는 것도 사실이기는 해요. 근데 지금 뭐 그게 문제가 아니라 거의 뭐 이 정도면은 소통이 안 되는 걸 떠나서 아몰랑 수준인데, 아몰랑 수준? 근데 저는 솔직히 그래요. 솔직히 뭐 제 입장에서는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시즌 1 1등 팟부터 뭐 꾸준히 계속 해왔는데 보상을 바라지는 않았어요. 그냥 뭐 주면 좋은 거고 아니면 많은 뭐 그 정도였는데 날이 갈수록 먼저 시작한 사람들이 계속 피를 보는 상황이 오고 있네요. 아마 시즌 1부터 하신 분들은 조금 많이 공감을 할 거예요. 거의 이 정도면은 먼저 시작해서 열심히 하신 분들은 그냥 뭐 거의 그냥 엿먹어봐라 이래놓고 눈 감고 귀 닫고 아몰랑 그 정도라고 해야 되나? 이거는 일단 제 생각이고요. 좀 너무하다 싶은 그런 패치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네요. 까놓고 얘기를 드리면 용병에서는 솔직히 손해를 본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. 용병에서는 손해를 본 사람이 한 명도 없는데 제가 왜 이 부분에 대해서 화가 나냐면 게임은 다 같이 해야 즐거운 거지 나 혼자 재밌고 나 혼자 남는다고 게임이 돼. 서로 경쟁할 맛도 나야지. 이거는 뭐 그들만의 리그를 만든 것도 그거 뭐 그렇다고 할 수 있지만 상대적으로 중하위권에 계신 분들을 거의 다 그냥 작살내다 못해 죽이는 패치라고 해야 되나? 저도 상위권 랭킹에 있지만 상위권 랭킹만 있다고 게임이 되는 건 아니에요. 네. 뭐 핵과금들도 중소과금 분들, 무과금 분들이 있어야 그 위에 올라서서 나름대로의 재미라던가 그런 걸 찾는 거지. 이거는 지금 조금 너무한 느낌이랄까? 최상위권이랑 그냥 바닥에 있는 사람들만 남겨놓고 다 죽이는 그런 느낌? 그러니까 99%대 계시던 분들이 지금 다 밑으로 내려갔어요.
용병 부족에서 말이 나오는 게 눈에 보이는 즐거움이 사라졌대요. 그러니까 이게 만족감이 사라지니까 솔직히 보상은 나쁘지 않아요. 보상은 뭐 기존보다 오히려 조금 더 상향이 됐다면 상향된 걸로 알고 있어요, 저는. 근데 보상이 다가 아니라 본인이 만족하는 재미가 없어진 거야. 그리고 저는 정말로 궁금한 게 외국에서 이게 우리나라 게임이 아니잖아요? 본 서버인 대만이나 뭐 기타 외 다른 국가들에서는 이렇게 똑같이 패치를 진행했는지 그게 정말 궁금하네요. 일단 뭐 질러놓고 아몰랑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말아. 이거 아니잖아. 이게 과연 대만 본서버에도 적용이 됐을까? 똑같이? 애시당초 그래 뭐 영웅산이고 영웅시대고 뭐 그런 컨텐츠가 있다는 건 이해하고 알겠어. 근데 이 정도면 방법이 잘못된 거 아닐까? 먼저 열심히 하고 있던 사람들이 손해를 보는 이런 패치는 잘못됐다고 봐요. 근데 적어도 유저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아니 뭐 그냥 오픈한 지 한 3개월 단물 쪽 빨아먹고 그냥 아몰랑 시전하고 버릴 거야? 네, 뭐 이렇게 돼서 서비스를 종료하게 되었습니다.
윈도우를 종료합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근데 이것도 되게 웃겨. 신화 1세대, 2세대, 3세대, 뭐 전설 1세대, 2세대, 3세대 이런 식으로 나눌 거면 신화 1세대한테 보상을 더 실어줬어야지. 신화 1세대가 상위권일 텐데. 세대를 나눈다는 것부터가 나는 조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. 고인물화 되는 건 그 사람들이 그만큼 먼저 시작을 했고 그만큼 노력을 했고 거기에 대한 합당한 보상이라고 생각을 해요. 나는 그래. 나는 그렇게 생각해. 근데 그 보상을 일방적으로 게임사에서 야, 니네 많이 헤쳐먹었으니까 새로 신규로 유입되는 사람들 좀 나눠주자.
개새끼야!
업데이트 전달? 업데이트 전달도 할 거면 번역이라도 똑바로 해서 이제 공지를 올리든가. 번역도 발번역, 전달도 제대로 안 돼. 초등학생 글짓기 대회 나간 거 마냥 문장만 길게 늘려뜨려 놔갖고 헷갈리게 만들어. 제가 방송을 키기 전에 그런 글을 봤어요.
이 글이 곧 성지가 될 거라고. 최상위권은 그들만의 리그를 하다가 빡쳐서 접을 거고, 핵과금은 아니 과금러들은 핵과금을 못 따라가서 접을 거고, 어쨌거나 뭐 순차적으로 접는 그 순서를 해놨더라고. 자, 같이 봐봐요. 배치 폭망 1세대 턱걸이 유저. 거의 대부분이 이렇죠? 뭐 월정한 사람들, 3월정분들, 아무리 올려도 위에 도달하지 못함. 보상 쓰레기, 무한루프, 접음. 보상이 솔직히 쓰레기까지는 아닌 것 같아. 쓰레기까지는 아닌데 기존의 높은 퍼센테이지를 받다가 눈에 보이는 재미가 사라졌다는 느낌? 그게 이 말인 거고. 자, 2번. 운 좋게 배치 잘 받은 유저들. 99% 보상 받음. 개꿀. 일주일 뒤 과금러들이랑 재배치. 접음. <laughs> 그래, 지금 배치 잘 받았다고 좋아할 게 아니야. 그거 일주일 뒤에 재개편 되면은 그냥 나락으로 또 같이 떨어지는 거지. 지금 당장 좋다고 좋은 게 아니라니까. 자, 그리고 3번. 무과금 유저들. 무과금 유저들은 오히려 퍼센트가 오른 걸로 알고 있어요. 아까 제 거 무과금 캐릭 보셨죠? 그게 원래 80%대인가였는데 지금 뭐 90 몇 프로까지 올랐더라고. 개꿀. 등반을 쭉쭉 한다. 과금러들이랑 이제 등반을 하다 보면 과금러들이랑 엮이겠죠? 그러면은 게임이 안 되니까 그냥 접는 거야. 자, 네 번째. 과금러들 상위권. 99.9까지 어떻게든 쫓아가려고 함. 근데 핵과금러들이 안 뚫려. 당연히 위에선 많이 지르니까 90, 솔직히 내가 봐도 그래. 이거는 뭐 용병 정도부터 해당이 될 것 같은데 지금 용병이 99.9 밖으로 벗어난 사람들이 없어요. 거의. 그 사람들을 기존 중소과금들이 어떻게 뚫을 거야? 자, 5번. 핵과금러들 최상위권. 예, 뭐 이것도 물론 약육강식이나 용병이나 뭐 MVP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. 그리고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게 이거야. 하다가 게임 망해서 환불 사이트 찾아봄. 다른 게임 찾아서 다시 핵과금 하러 감. 뭐 물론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닌데 게임이 망해. 뭐 중소과금 다 빠져나가고 무과금 이러고서 게임 안 해. 그러면 핵과금러들이 게임을 할 이유가 없잖아. 말 맞다나 그 사람들 위에 올라서기 위해서 하는 게 그런 사람들인데. 진짜 내가 참 이런 얘기를 하면서 게임을 하고 있는 내 모습도 웃긴데 진짜 잘못된 건 잘못된 거야. 그렇게 말하고 싶어 나는. 아니 이미 뭐 떠나간 유저들을 잡기는 힘들겠지만 기존에 남아있는 사람들이라도 지키려면 솔직히 뭔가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도대체 운영진은 뭘 하는 거야? 매크로 답변 보내주는 게 운영자가 할 일인가?